안녕하세요. 호주 이슈입니다. 미스트로트 9회에서 결승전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인 레전드 미션이 펼쳐집니다. 전해지는 말에 의하면 또 한 번의 대반전의 순위 변동이 일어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. 레전드 미션은 트롯계를 대표하는 태진아, 김용임, 장윤정의 히트곡 중 한 곡을 참가자가 직접 선택해 눈앞에서 부르는 방식입니다. 오늘 방송될 9회에서는 마스터 10인 전원의 기립박수를 받은 역대급 무대가 펼쳐져 마치 결승전을 연상케 했다는데요.
이런 무대를 또 볼 수 있을까?
그리고 전 시즌 통틀어 최고점이 나와 격한 환호도 터져 나왔다고 합니다. 그 주인공이 누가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또 9회에서 또 한 번의 대반전이 나올 것으로 전해지는데요. 오늘 방송에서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.